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원래 주말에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이제 메드팩토가 좀 올랐죠. 메드팩토뿐 아니라 바이오 섹터가 어느 정도 오늘 움직임을 조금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이제 바이오 섹터가 조금은 이제 아쉬운 게 이제 재료들이 좀 각각 테마 느낌보다는 바이오라는 테마 안에 물, 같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데 이제 좀 개별적인 재료들로 움직이는 케이스가 많아요. 대부분이 아무래도 하나의 재료보다는 각자 회사에서 각자 아이템들이 있고 그런 걸로 좀 움직이지 않았나. 근데 일단 오늘 좀 바이오 애들 움직임이 좀 움직여 괜찮았던 것 같고, 그리고 JP 모건 요거 관련해서 일정이 점점 다가옵니다. 그래서 JP 모건 헬스케어 뭐 연례 행사처럼 매년 있는 거였고, 한 최근 일 년인가 이 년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비대면으로 좀 진행을 했었죠. 근데 이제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 관련 행사 이제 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일단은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아 원래 주말에 좀 설명을 드리려 했는데 오늘 이제 메드팩토 좀 오르고 하다 보니까 바이오 애들 움직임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점. 그리고 이제 바이오 섹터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바이오 섹터들은 진짜 재료가 정말 무궁무진해요. 그리고 상당히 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막 좀 함부로 그냥 수박 겉핥기 식으로 갔다가 지식으로 갔다가 이쪽은 좀 언급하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각각 그 회사마다 진짜 미래 같이 보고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저는 그냥 이제 아 이런 재료가 있다 정도로 설명을 드릴 거고, 관련해서 내가 어 이거 읽어봤는데 좀 더 파고 싶은데? 그러면은 좀 각자 검색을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이제 재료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사견을 좀 더 끼기는 하는데 바이오 섹터는 유독 그 사견을 넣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정말 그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깊이 자체가 조금씩 다 있다 보니까 각 회사가 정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런 것까지 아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각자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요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 관련 행사 요게 일월부터 있고, 대면 참석을 일단 얘기 나온 거는 네오 이뮨텍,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참가가 아직 확정난 건 아니다 라고 회사 측에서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파멥신, 올릭스 뭐 등등 뭐 이런 회사들이 좀 더 있어요. 요게 뭐 추가될 수도 있고 한데 요 정도 그냥 가볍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자, 뭐 제가 요게 있는 종목들을 다 좀 설명을 드릴 수는 없다 보니까 그냥 간략하게 좀 있는 애들 위주로 갖다가 네오이뮨텍, 대장암, 췌장암 후보 물질, 엔티 십칠 사업화 방향에 대한 논의, 그래서 이런 거 관련해서 췌장암 대상 임상 이상, 이 알파상이라고 해야 될까요, 요걸? 그리고 병용 임상 뭐 등등. 근데 얘는 이제 저는 요것보다는 조금 볼 거 볼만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빅파마 미팅이 좀 잡혀 있더라고요, 스케줄에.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움직임 좀 어떻게 이어주는지. 그리고 파멥신은 항체 치료제 올리베시맙과 머크, 머크사의 키트루다 병용 투여 일상 임상시험을 통해서 확인한 이 올리베시맙의 일상 효능을 발표하고 이상 계획도 좀 같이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오늘 메드팩토가 요거 재료로 좀 올랐죠. 대장암 키트루다와 병용 투여 임상 삼 상 진입과 췌장암 일상 결과 발표. 근데 이제 오늘 내용이 살짝은 다른 게 저 계약이었어요. 관련해서 대장암 공동 임상 삼 상 계약 체결. 그래가지고 방금 이 내용이랑은 조금은 다르죠. 요거는 병용투여 임상 삼 상 진입을 할 거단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계약 요걸로 좀 오늘 발표를 했고 움직인 모습입니다. 그리고 크리스탈지노믹스 항암 및 항섬유증 치료 신약 후보 물질인 아이발티노스타트의 미국 개발 현황 소개를 한다고 해요. 이게 뭐 얼마나 개발됐는지 그런 거를 좀 어필을 하면서 개발이 좀 많이 됐으면은 이제 기술, 수출 이런 거를 좀 엮으려고 하겠죠, 회사 측에서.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는 아 이게 예전부터 혈뇌장벽 플랫폼, 이거는 이제 뇌에 이제 약 효과를 보려면은 뇌에 있는 그 벽을 좀 쓱 해가지고 통과를 하고서 효과를 입혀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에이비엘 바이오가 기술을 갖고 있거든요. 혈뇌장벽을 좀 통과하는 플랫폼 기술. 그래서 이거는 한 이 년 전부터 지금 뭐 빅파마들이랑 좀 얘기 오간다. 아무래도 이제 뇌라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, 사람에서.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다 빅파마 뭐 좀 얘기는 오고 간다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아직 계약이 체결된 건 없, 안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거 관련해서 좀 기대감 좀 있지 않나. 그다음에 이중항체, 항암제 요런 결과 발표. 엔케이맥스는 뭐 육종암, 머크사 병용해가지고 그거 미국 일상 결과 발표 및 사 기 비소세포 폐암 국내 이 이상 진입 요런 발표가 있고, 아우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코감기 때문에 죽겠네요 진짜. 그리고서 올릭스, 엠큐렉스, 엠알엔에이 백신. 엠알엔에이 백신 같은 경우 오늘 아이진, 서린바이오 요런 애들이 좀 같이 올랐었는데 요런 거 내년 일상 진입 요런 이슈가 있습니다. 그리고 레고캠바이오 요런 재료. 자, 이 외에도 뭐 다른 재료들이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JP 모건 헬스케어 관련해서 오늘 일단 메드팩토가 조금 한번 스타트를 좀 끊어주지 않았나. 그리고 바이오 섹터 애들이 좀 차트들이 좀 미묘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지씨셀은 이제 녹십자죠. 녹십자 요거 합병하면서 좀 이름이 바뀌었는데 얘도 이제 참가 예정이고, 얘는 좀 박스.
저점은 잘 지키고 있고, 그리고 수급 좀 꾸준히 들어오는 모습. 그리고 네오이뮨텍은 신규 상장하고 상당히 밑바닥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더는 안 깨지고 최근에 이런 거 좀 돌파 시도를 했었는데 이제 요 구간 좀 넘어주는지를 잘 볼 것 같습니다. 종목이 여기가 일단 돈이 좀 터지긴 했었거든요. 사천억. 그래서 요런 저항은 좀 넘어주는 게 매매하긴 편하지 않을까, 차트 관점에서. 그리고 엔케이맥스, 이게 바이오 섹터들이 오늘 좀 움직여서 추세가 좀 여기서 돌리나 보기는 볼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차트가 지금 좋지는 않아요. 다 역배열이거나 장기이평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또 치고 올라오는지 그런 흐름을 좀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이오 섹터는 요런 좀 시총들이 살짝은 있어요. 완전 그 잡주의 느낌은 아니고 막 천억, 이천억 이런 회사보다는 오천억에서 조단위 회사들이 꽤 많거든요. 지금 보면은 일조, 이조, 이조, 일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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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오천억, 육천억, 일조 이런 식의 회사가 대다수죠. 그래가지고 요런 거 회사들은 시총이 크면 클수록 어느 정도 기간에인 수급도 영향을 조금 더 받는 점은 기억을 해두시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외에 좀 짜잘하게 있는데 일단은 애들이 좀 오늘 메드팩토랑 해가지고 전 메드팩토 회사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. 얘는 메드팩토는 지금 요 칠만 원짜리 예전에 저항이었고 돌파하고 지지해줬었고 지지하고 요런 구간 좀 저항이 많지 않았나. 일단 오늘 장기평을 돌파해주고 대금이 붙었기 때문에 요 칠만 원짜리 좀 넘어주는지 그런 거를 볼 것 같고, 그리고 얘들이 좀 차트 봤을 때 다 비슷하죠. 확실히 다 이런 자리에서 슬쩍 좀 돌려주는지. 셀리버리는 진짜 이 시즌에는 정말 거의 뭐 날마다 공시, 공시 공장장 뭔가 매일 특허 내고 뭐 공시 발표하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 좀 쉬고 있어요. 셀리버리 대표분이 조금 독특하신데 <laughs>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셀리버리 대표분이 좀, 어, 독특합니다. 일반 그 기업 대표랑은 좀 다르게. 근데 이제 관련해서 자리는 상당히 많이 밀려있지 않나. 바이오 섹터들이 뭐 한 일 년 동안 거의 특별한 이벤트 없이, 특히 코로나 이슈 때문에 거의 밀려있는 자리인데, 이런 자리에서 JP 모건 그린 거랑 오늘 움직임으로 통해서 좀 돌려주는지, 얘도 지금 이제 장기평 이런 거 좀 돌파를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, 자, 그래서 JP 모건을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, 이게 왜 항상 기대가, 아, 이거 그냥 모임 해가지고 뭐 사모임처럼 그냥 모여가지고 얘기 나누고 뭐 우리 발표하고 끝인 거 아니냐, 이게 왜 기대감을 좀 갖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여기서 이제 기대감이 이게 항상 매년 연례 행사예요. 있는데 거기서 조금 기대감이 있는 게 이런 기술 수출에 대해서 회사들, 우리나라 회사도 참여하지만 글로벌 바이오 제약사들이 다 대거 참여하는 그런 이벤트죠. 그래서 그런 곳에서 항상 빅파마들이랑 이제 얘기 오가고, 어, 너희들 발표했는데, 그러니까 즉 이런 느낌이에요. 우리나라에서 반도체 중소형주 막 오백억, 천억짜리 회사에서 우리 반도체에 대해서 이런 기술, 막 전기 감소, 전력 감소에다가 뭐 효과, 효율 세 배 올려주는 기술 개발했습니다. 이런 거 얘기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갑자기 와가지고, 오, 야, 니네 재료 괜찮네? 니네 기술력 좋은데? 우리랑 뭐 협업할래? 아니면은 그 기술, 기술력 우리가 살게. 이런 게 좀 오고 갈 수 있는 이런 컨퍼런스여가지고, 여기서 이제 한미약품 같은 애들이 좀 대박을 쳤었죠. 과거에. 여기 한미약품, 유한양, 유한양행 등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서 대규모 기술 수출, 금액이 또 커요. 빅파마들이랑 엮이면은. 그래서 바이오들 중소형주들에서는 특히 이제 어떻게 보면 또 한방 나올 수 있는 이제 기업의 사활을 완전 걸고 좀 대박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지 않나. 기술력만 있다면은 기술력 마음에 드는 빅파마들이 야, 그거 기술 좋다. 우리가 돈 막 얼마 지불해줄게. 그거 기술 좀 팔거나 우리랑 협업하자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대기업이랑 협업 자체도 항상 주식시장에선 재료로 또 움직이죠. 왜? 대기업이랑 엮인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술력이 좋다라는 거고, 그거에 대해서 지원, 회사도 같이 커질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항상 이 에로, 뭐 기술 계약, 기술 수출 요런 거 잭팟에 대한 기대감이 제이피모건에는 항상 있지 않나. 그래서 연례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요걸로 갖다 항상 좀 매년 움직이는 회사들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위에 회사들 위주로, 얘네들은 솔직히 근데 차트 관점에서는 그렇게 다 좋지는 않습니다. 그냥 역배열인데 앞에 구간 뭐 이런 거 좀 넘어주는지 이런 거 위주로 볼 것 같고, 제가 이제 재료들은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긴 어려워가지고 확실히 저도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, 이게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을 좀 제이피모건을 접할 때 항상 아, 스윙으로 좀 들고 가는 케이스는 거의 없고, 그냥 재료에 대해서 좀 기억해뒀다가 당일 뉴스 큰 거 뜨면은 그런 거에서 좀 단타를 친다거나, 오늘 메드팩토 같은 거, 저는 메드팩토를 오늘 건드리진 않았는데 그런 식으로 뉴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고 거기서 좀 단타 구간을 주는지, 아니면은 이제 차트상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거나 막 돌리거나 그런 애들 위주로 갖다 좀 짧게 스윙을 하는 편인 그런 재료이긴 합니다. 자, 그래서 영상 조금 빈약했지만 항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